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7장 14절부터 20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7장 14절부터 20절 말씀. 제목은 제자들의 질문으로 정했습니다. 제자들의 질문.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의 축귀 사역과 병 고침에 대한 기록입니다. 공관복음 세 곳 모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훈과 복음의 중요성에 대해서 기록된 말씀입니다. 배경은 한 아버지가 아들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예수님 앞으로 나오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그 아들은 외아들이었었어요. 외아들. 그렇기 때문에 아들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는 아버지는 무엇이든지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모의 그 절실한 심정, 그것을 우리는 가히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아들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왔는데 예수님이 마침 안 계시고 제자들만 있었어요. 제자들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제자들의 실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실패. 제자들의 실패. 17장 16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15절부터 16절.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제자들이 고치지 못했다는 것이에요. 근데 마가복음에 또 보면 주여 무슨 일 하실 수 있거든 우리 아들의 병을 고쳐주세요 라고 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예수님 그 유명한 말씀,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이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17절 말씀 보니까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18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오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병든 것은 간질이라고 기록이 되었는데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서 이 아이가 낫다는 것이요. 그러면 간질과 귀신과의 상관관계는 무엇인가? 우리가 여기서 잠시 귀신의 정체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신의 정체를 부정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귀신이 어디 있어? 이 세상에 지금 20세기, 21세기를 사는 우리한테 귀신이 어디 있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귀신을 인정은 하나 귀신에 대한 비성경적인 지식을 가지고 왜곡한 귀신의 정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성경에는 분명히 귀신에 대해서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2장 43절 말씀 보니까 마태복음 12장 43절 제가 읽겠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그랬어요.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간다는 것이요. 그럼 뭐예요? 귀신이 우리 속에 들어오고 나가고 한다는 것입니다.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보니 내가 나온 내 집이 어디요? 내가 나온 그 사람의 몸이요. 그 집이 비고 청소되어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즉 귀신은 우리 몸속에 들락날락 한다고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예요? 언제 들어오고 언제 나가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우리는요. 그러니까 귀신이 들어오는데 귀신은 분명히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리고 또 귀신은 비인격적인 존재예요. 인격이 없습니다. 또 비도덕적인 존재예요. 도덕에 대한 점수 빵점. 그것이 귀신 들린 사람이요. 그래서 이 귀신의 정체, 영적인 존재가 들어오고 나가는데 우리는 도저히 몰라. 그런데 그 사람의 행동을 보면 아, 이 사람 안에 귀신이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영적으로 분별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 영안이 열려서 참으로 귀신의 존재를 여러분 분별하고 또 오늘 말씀같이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가 예수 그 더러운 귀신을 내쫓는 그런 신령한 그 은혜와 능력까지 여러분이 소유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귀신은요, 철저하게 자기를 숨깁니다. 철저하게 자기를 숨기고 행사를 하는 거예요. 나처럼 마치 내가 이걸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런데 뭐예요? 그 뒤에는 귀신이 다 역사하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현상은 뭐예요? 현상. 잘못된 생각을 가져옵니다. 잘못된 판단을 가져오게 합니다. 그래서 가정이 막 파괴되고 가정이 흔들리고 사업이 실패하고 또 질병에 걸리고 고통을 당하고.
이런 일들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는 결국은 우리를 파멸로 이끌고 멸망으로 이끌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귀신의 존재는 반드시 내어 쫓아야 되는 것입니다. 귀신은 우리 속에서 우리를 어쨌거나 훼방하는 일을, 하나님의 나라를 못 세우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든 신분을 그것을 파괴시키는 그런 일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내쫓아야 되는 게 귀신의 존재예요.
아,
그리고 귀신은 또 하는 일이 사단의 종으로서 이제 사단의 영역을 확장시키는 일을 하죠. 그러니까 천사의 사역과 영 반대되는 일을 하는 것이 이 귀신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대로, 말씀에 입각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바라보고 귀신을 분별해서 쫓아내는 일을 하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종들된 사역의 하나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오늘 말씀에 보니까 제자들에게 데려왔는데 제자들은 쫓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귀신을. 그래서 19절 말씀 보니까 데려왔는데 쫓지를 못했죠.
야,
그러니까는 예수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한테 여기 19절 말씀 물어보니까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했나이까 라고 묻습니다.
음,
여러분, 제자들이 지금 깨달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내가 왜 귀신을 못 쫓았지라고 생각을 했을 때에 이 제자들은 분명히 자기가 쫓을 수 있다는 믿음으로 아마 그 귀신 앞에서 선포하고 능력을 행했을 것입니다. 뭐 예수의 이름은 나가라 했든가 더러운 귀신아 나가라 했든가 예수님한테 배운 게 있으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뭐예요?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어줄 수 있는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행사할 수 있는 그 권능과 권세를 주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막 했어요. 했는데도 안 나갔단 말입니다.
예,
안 나갔어요. 그렇다면 아, 내가 지금 믿음이 어떤 믿음을 사용하고 내가 쫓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이 제자들은 그것을 깨닫지를 못한 것입니다. 즉 자기 능력으로 귀신을 쫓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내가 선포하면 귀신이 나가겠지, 내 능력으로 나가겠지라는 생각으로 귀신을 쫓았기 때문에 귀신은 꼼짝도 하지 않은 것이요.
그렇죠.
귀신은요 절대 우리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귀신은 절대 우리를 무서워하지 않아요.
귀신이 두려워하고 귀신이 무서워하는 것은 오직 예수님 한 명뿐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의 이름 앞에만 두려워 떠는 것이지, 우리 사람 앞에는요, 귀신은요 우리보다 더 영물이에요. 우리보다 더 우월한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귀신이 나가라 뭐 큰 소리 치고 뭐 해도 절대 귀신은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왜 나는 귀신을 못 쫓았습니까? 했을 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르시되 너의 믿음이 적은 까닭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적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믿음은 나는 믿음이 있는데라고 생각하십니까? 아, 나는 내 믿음은 이만하면 족해. 여러분 그렇게 자의식으로 충만합니까? 여러분 믿음은 정말 하나님 앞에 자랑할 만한 믿음입니까? 어떤 믿음을 여러분 가지고 계십니까? 우리는요 정말 여기 21절, 20절 밑에 보면 겨자씨에 비유했어요. 우리의 믿음이 겨자씨만한 믿음만 돼도 이 산들어 들려 바다에 던져, 그러니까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리라 했어요. 그런 믿음인데 정말 우리의 믿음이 어느 만한 수준의 믿음인가? 내 믿음은 정말 큰 믿음인가 아니면 겨자씨만한 믿음인가? 늘 우리는 고민하고 생각하고 주님한테 물어야 됩니다. 내가 잘났다고 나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생각은 바로 넘어지는 단계예요. 그건 실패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9장 28절 29절 같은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께 우리는 왜 쫓지 못했습니까? 했을 때 예수님께서 기도 외에 다른 곳으로는 이러한 유가 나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마가복음에는 기도를 말씀하셨고 오늘 마태복음에는 믿음을 말씀하셨어요. 믿음과 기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다 하고 기도 안 하면요, 그거는요 반 50점이고요. 또 기도를 열심히 하면서 행함, 믿음으로 행함이 없으면 그것도 50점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하고 기도는 같이 가는 것입니다. 믿음하고 기도가 같이 갈 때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모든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정말 자격 있는 종들, 칭찬받는 종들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우리 사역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셨습니다. 병 고치는 은사, 귀신 쫓는 은사, 또 섬김의 은사, 가르치는 은사, 모든 은사를 우리는 받았어요. 그럼 내게 무슨 은사를 주셨는지 여러분 곰곰이 생각하시면서 그 은사를 행할 때 반드시 믿음과 기도를 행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믿음과.
제자들의 실패의 원인은 다른 거 없어요. 내 믿음이 이렇게 이만하면 됐는데 왜 안 나가지 이거예요. 나는 충분히 믿음이 충만한데 왜 이걸 내가 못했을까 해서 예수님한테 묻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돌이켜서 가장 밑바닥에 있는 내 마음, 내 심령, 그 안에서 내가 주님의 음성을 찾고, 주님의 음성을 찾고 또 주님을 구하고, 오직 귀신을 내어쫓고 물리칠 수 있는 힘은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믿음을 소유할 때 우리가 귀신을 쫓는 거고요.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 그 명령에 순종할 때 우리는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거지, 내가 한다고 생각하는 그것은 그건 자만이요. 그건 교만이요. 그거는 넘어지되 앞잡이 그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축사함에 있어서 귀신을 내쫓는 것에 있어서는 그 어떤 경우에도 인간의 능력과 방법은 안 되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의 방법으로만 되는 거고, 오직 예수님의 말씀을 사용할 때 그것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4절 말씀 보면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그랬어요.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시행하게 될 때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 믿음과 기도로 또 예수의 이름을 사용하면서 마귀에서 해방되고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면서 참으로 주님께서 맡겨주신 모든 사역을 잘 감당하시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